봄101 대권도전. 봄101 대권도전. 1. 사람이 태어난 것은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2. 그러므로 자기의 소원과 목표를 의식하지는 못하지만 누구에게나 무의식 깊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이 되겠다는 것이 대권도전의 의지입니다. 3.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으로는 상제, 천황, 하나님, 왕, 대통령, 수상 등으로 상제는 최고의 임금이고 천황은 텅 빈 채로 무심인 하늘의 임금이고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고 왕은 임금이고 대통령은 크게 거느리고 다스린다는 뜻이고 수상의 상은 음양을 말하고 수는 머리로 음양합일을 뜻하는 것으로 모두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입니다. 4. 그리하여 누구나 대통령 후보, 대권 도전에 관심이 많습니다. 5. 현상세계의 대통령은 누구나 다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되어보았자 잠시 잠깐 하고 물러나야 하는 자리로서 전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반대와 비판에 직면하고 물러나서 감옥에 가지 않으면 고작입니다. 6. 북구라파에서는 수상을 탐내는 사람도 드물고 수상으로서의 권위도 없고 평민과 같이 혼자서 경호원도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다닌다고 합니다. 7. 그러므로 우리는 태평성대를 항구적으로 누리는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8. 만물의 영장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대화가 되어 9. 음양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고 조화와 균형이 잡혀 언제나 똑바른 가운데 10. 때와 장소에 따라 음양을 부리고 쓰매 부리고 쓰는 자가 텅 비어 고요하고 환하여 죽어있는 가운데 살아있고 살아있는 가운데 죽어있어 생사일어 생사해탈이 되고 11. 만능 만덕으로 마음의 귀신성을 다스리고 몸의 동물성을 다스려 한 호흡지간에 마음병 몸병을 치유하는 이통의 능력을 발휘하여 12. 음양합일 음양상생 음양합덕으로 그 덕이 얼굴에 나타나 순하고 부드럽고 따사로운 음기운이 자리잡은 가운데 호연지기의 양기운이 뻗쳐 두려움이 없고 당당하여 기상이 건곤에 사무쳐 13. 만물의 영장이 되어 진정한 대통령 수상이 됩니다. 14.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 몸을 받은 이때를 맞이하여 자기에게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여 대통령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에 나서야 합니다. 15. 대통령 후보가 되려면 머리가 무심이 되어야 하고 코와 입과 몸과 귀와 눈을 부리고 쓰는 오행을 일심으로 행하는 것이 60조 세포를 보아주고 반겨주고 알아주고 소통하는 유세활동으로서 먼저 음덕을 베풀어야 돌아오는 이치로 억조창생의 지지와 신뢰를 받아 대통령에 당선되고 당선이 되어야 대통령의 권능이 발현되어 덕화가 만방에 미칩니다. 16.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도전만 하면 누구나 당선되어 진정한 출세와 성공을 거두어 소원 성취하고 만사형통합니다. 봄101 대권도전.
봄101 대권도전. 1. 사람이 태어난 것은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2. 그러므로 자기의 소원과 목표를 의식하지는 못하지만 누구에게나 무의식 깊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이 되겠다는 것이 대권도전의 의지입니다. 3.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으로는 상제, 천황, 하나님, 왕, 대통령, 수상 등으로 상제는 최고의 임금이고 천황은 텅 빈 채로 무심인 하늘의 임금이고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고 왕은 임금이고 대통령은 크게 거느리고 다스린다는 뜻이고 수상의 상은 음양을 말하고 수는 머리로 음양합일을 뜻하는 것으로 모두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입니다. 4. 그리하여 누구나 대통령 후보, 대권 도전에 관심이 많습니다. 5. 현상세계의 대통령은 누구나 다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되어보았자 잠시 잠깐 하고 물러나야 하는 자리로서 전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반대와 비판에 직면하고 물러나서 감옥에 가지 않으면 고작입니다. 6. 북구라파에서는 수상을 탐내는 사람도 드물고 수상으로서의 권위도 없고 평민과 같이 혼자서 경호원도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다닌다고 합니다. 7. 그러므로 우리는 태평성대를 항구적으로 누리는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8. 만물의 영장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대하가 되어 9. 음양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고 조화와 균형이 잡혀 언제나 똑바른 가운데 10. 때와 장소에 따라 음양을 부리고 쓰매 부리고 쓰는 자가 텅 비어 고요하고 환하여 죽어있는 가운데 살아있고 살아있는 가운데 죽어있어 생사일여 생사해탈이 되고 11. 만능 만덕으로 마음의 귀신성을 다스리고 몸의 동물성을 다스려 한 호흡지간에 마음병 몸병을 치유하는 이통의 능력을 발휘하여 12. 음양합일 음양상생 음양합덕으로 그 덕이 얼굴에 나타나 순하고 부드럽고 따사로운 음기운이 자리잡은 가운데 호연지기의 양기운이 뻗쳐 두려움이 없고 당당하여 기상이 건곤에 사무쳐 13. 만물의 영장이 되어 진정한 대통령 수상이 됩니다. 14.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 몸을 받은 이때를 맞이하여 자기에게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여 대통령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에 나서야 합니다. 15. 대통령 후보가 되려면 머리가 무심이 되어야 하고 코와 입과 몸과 귀와 눈을 부리고 쓰는 오행을 일심으로 행하는 것이 60조 세포를 보아주고 반겨주고 알아주고 소통하는 유세활동으로서 먼저 음덕을 베풀어야 돌아오는 이치로 억조창생의 지지와 신뢰를 받아 대통령에 당선되고 당선이 되어야 대통령의 권능이 발현되어 덕화가 만방에 미칩니다. 16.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도전만 하면 누구나 당선되어 진정한 출세와 성공을 거두어 소원 성취하고 만사형통합니다. 봄101 대권도전. 봄101 대권도전.
1. 사람이 태어난 것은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2. 그러므로 자기의 소원과 목표를 의식하지는 못하지만 누구에게나 무의식 깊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만물의 영장이 되겠다는 것이 대권도전의 의지입니다. 3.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으로는 상제, 천황, 하나님, 왕, 대통령, 수상 등으로 상제는 최고의 임금이고 천황은 텅 빈 채로 무심인 하늘의 임금이고 하나님은 우주의 주인이고 왕은 임금이고 대통령은 크게 거느리고 다스린다는 뜻이고 수상의 상은 음양을 말하고 수는 머리로 음양합일을 뜻하는 것으로 모두 만물의 영장에 대한 다른 표현입니다. 4. 그리하여 누구나 대통령 후보, 대권 도전에 관심이 많습니다. 5. 현상세계의 대통령은 누구나 다 될 수도 없을 뿐더러 되어보았자 잠시 잠깐 하고 물러나야 하는 자리로서 전 국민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반대와 비판에 직면하고 물러나서 감옥에 가지 않으면 고작입니다. 6. 북구라파에서는 수상을 탐내는 사람도 드물고 수상으로서의 권위도 없고 평민과 같이 혼자서 경호원도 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다닌다고 합니다. 7. 그러므로 우리는 태평성대를 항구적으로 누리는 만물의 영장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8. 만물의 영장이 되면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한 대하가 되어 9. 음양 어느 쪽으로도 기울지 않고 조화와 균형이 잡혀 언제나 똑바른 가운데 10. 때와 장소에 따라 음양을 부리고 쓰매 부리고 쓰는 자가 텅 비어 고요하고 환하여 죽어있는 가운데 살아있고 살아있는 가운데 죽어있어 생사일여 생사해탈이 되고 11. 만능 만덕으로 마음의 귀신성을 다스리고 몸의 동물성을 다스려 한 호흡지간에 마음병 몸병을 치유하는 이통의 능력을 발휘하여 12. 음양합일 음양상생 음양합덕으로 그 덕이 얼굴에 나타나 순하고 부드럽고 따사로운 음기운이 자리잡은 가운데 호연지기의 양기운이 뻗쳐 두려움이 없고 당당하여 기상이 건곤에 사무쳐 13. 만물의 영장이 되어 진정한 대통령 수상이 됩니다. 14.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 몸을 받은 이때를 맞이하여 자기에게 잠재된 능력을 개발하여 대통령이 되기 위한 대권 도전에 나서야 합니다. 15. 대통령 후보가 되려면 머리가 무심이 되어야 하고 코와 입과 몸과 귀와 눈을 부리고 쓰는 오행을 일심으로 행하는 것이 60조 세포를 보아주고 반겨주고 알아주고 소통하는 유세활동으로서 먼저 음덕을 베풀어야 돌아오는 이치로 억조창생의 지지와 신뢰를 받아 대통령에 당선되고 당선이 되어야 대통령의 권능이 발현되어 덕화가 만방에 미칩니다. 16. 사람이라면 누구나 대권 도전을 하여야 합니다. 도전만 하면 누구나 당선되어 진정한 출세와 성공을 거두어 소원성취하고 만사형통합니다.